룰루랄라. 어, 리코더 두고 왔다. 오늘 준비물인데 어떡하지? 아, 나 장애인가? 뭐지? 혹이 생겼네.
띵동댕동.
냠냠냠. 어, 떨어뜨렸다.
<laughs> 에휴, 너 장애야? 오잉? 혹이 또 생겼네.
띵동댕동.
와, 저기 봐. 장애 새끼들이다.
헐.
어랏? 혹이 또 생겼잖아. 으악.
야, 너 혹이 왜 생긴 줄 모르겠어?
모르겠는데? 근데 너 누구야?
알 거 없고 네가 혹이 생겼을 때 어떤 말을 했는지 생각해봐.
음, 모르겠는데?
여기서 잠깐! 주인공이 잘못한 게 뭐였을까요?
음,
네가 생각 없이 뱉은 말들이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 있단 거 알아? 오늘만 해도 몇 번씩이나 장애인을 모욕했잖아. 이제 좀 반성이 되니?
내가 그동안 생각이 짧았구나. <laughs> 헐, 뭐야? 진심으로 반성하니 혹이 없어졌어.
웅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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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성.
얘들아, 모여봐.
왜? 왜? 웅성 웅성.
우리 이제 장애인 비하 표현을 의식적으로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자. 어때?
뭐래, 병신이. 내 맘이야. 뭐야, 혹이 자라나잖아. 으악.